다른 데 쓸 수 있긴 한데. 야! 자, 일단 하나 지금 04예요. 한번 질러볼게요. 그렇지. 아, luck 올랐다. 아, 잠깐만. 야, 아, 잠깐. Luck 01 오르긴 했는데? 0 0 01의 힘, 야! 01의 힘, 01의 힘 올랐고, 한 장 더 해볼게. 이거 발려야지. 그렇지! 야, 야, 아, 좀 그만 좀 때리고 해봐. 아니, 힘 안 올랐어. 야, 잠깐만. 근데 03 올랐어, 씨발. 야, 야! 근데 03 올랐어. 야! 아, 03 올랐어. 이건 좋은 것 같은데. 아, 힘이 좀 더 올랐으면 좋았어.
사용합니다. 그렇다면 대장장이들은 어떤 것을 사용할까요? 바로 망.